대법원 선고를 들으면서 역시나 예상된 것과 다름이 없구나 하는 생각을 했다. 처음 2015년 11월 초에 구속되어 지금까지 오면서 처음의 순간으로 되돌리는 선고였다. 말 소유권을 인정한 건 정말 코메디 같은 결과이다. 계약서와 모든 것이 삼성에 있음에도 소유권을 나에게 있다고 판결한 근거는 무엇인가 묻고 싶다. 법원 스스로가 계약서와 외국에서 이루어진 모든 서류를 무력화시키고 증인들의 말에 의해 판단을 한 것이다. 특검의 강압에 의해 이루어진 증인들의 말이 서류보다 앞선다면 법률에 의한 재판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. 뇌물을 받은 것도 없는 박 대통령에게 뇌물을 씌우고 묵시적 청탁을 인정한 이번 선고는 지금 정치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이 진행되는 행위이고 현실이라고 봐야 한다. 그렇다면 그들도 다 대상이 되는 것이다. 서로 남녀가 교제를 하다가 고백도 안 했는데 사랑한다는 걸 알고 결혼 준비를 했다는 비상식적 논리이다. 언제까지 이 지긋지긋한 억울한 옥살이를 해야 하는 것인가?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딸이 전무후무한 모든 과정에 프리패스 한 것을 왜 법을 잘 안다는 사람들이 덮으려고 하는가? 우리 딸은 덴마크에서 6개월 감옥살이 하면서 마약쟁이들과 섞여서 옥고를 치렀고 덴마크 대사관 직원에게 손자를 빼앗겨버리게 할 수도 있다는 협박을 받으면서 두려움과 고통에 떨었는데 말이다. 만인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말하는 그 정의는 어디 갔나? 그들에겐 그게 정의고 우리는 이 정부에서 하는 국세청과 경찰과 특검의 모든 것을 당하고만 살아야 하는지 묻고 싶다. 이 정부는 박 대통령과 나를 묶어 역적을 만들고 그걸 두고두고 써먹기 위해 또 재판을 이용할 것이다. 아마도 스스로 자폐증 정도에 걸려서 스스로 망가지는 걸 기다릴지도 모르지만 말이다. 나라를 위해 정의와 진실이 살아나고 숨죽이고 있는 애국심이 이 나라를 지켜나가길 바라고 싶다. 2019년 9월 2일 최서원.